힘들고 지쳤을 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봤을 때가 제일 힘나고 제일 열정적이었던 것 같아요.
제가 어릴 때 어른들이 하는 그런 이야기, 사랑을 하면은 서로 닮아간다잖아, 이런 이야기가 사실은 이해를 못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 이야기가 아, 이게 이래서 이런 거였구나 라는 걸 조금이나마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
나의 첫사랑 행복하길 진심으로 바라고 있어. 우리의 이야기
훈련소에서 편지 읽는데 너무 진짜 너무 많이 울었어요.
사랑했던 그 시간들에게
누구나 이별을 하면은 그 사람에 대한 후유증, 그리고 좀 외로움, 그 사람이 없으면 좀 쓸쓸하잖아요. 공허하고.
매번 그립죠. 지금 이 순간도 그립고.